이오스는 홍콩에서 항생은행과의 RWA 미팅을 진행했고, 최근에 이오스 네트워크상 디앱들의 대부분이 이 RWA 프로젝트예요. 그 중에는 블록원이 여러 차례 투자하면서 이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낸 친타이 프로젝트도 있죠. 앞으로 RWA meta가 옵니다. 이오스만큼 준비된 프로젝트도 없는데요. 비트코인 레이어 투로의 전환과 RWA meta가 맞물려서 온다면 삼십 배는 훌쩍 넘어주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오스와 알더블유에이에 대해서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내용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코파고티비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기사는 블랙록의 회장이 알더블유에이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모든 금융자산이 토큰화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비트코인을 이티에프화할 수 있다면 모든 금융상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상상해보라며 이티에프 혁명의 절반밖에 못 왔다고 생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이티에프화 될 것이며 다음 단계는 금융자산의 토큰화일 것 라고 했는데요. 알더블유에이죠. 그것은 모든 주식과 채권이 그것만의 식별 코드를 갖게 될 것이라는 의미이다. 하나의 총계정 원장에 기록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모든 투자자가 자신만의 숫자와 신원을 갖게 될 것이며 토큰화로 주식과 채권에 관한 모든 불법 활동을 없앨 수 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토큰화를 통해 모든 개인에 맞는 맞춤 전략을 세울 수 있다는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자, 기사의 결론은 앞으로 모든 금융자산이 토큰화 될 것이라는 얘기예요. 합성자산이나 디파이 시장은 경단위 시장으로 커질 거고요. 말도 안 되는 자금이 on-chain에 유입될 건데요. 도대체 어떤 블록체인 위로 올라올지가 관건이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더리움 정도가 적당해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있겠죠. 비트코인은 레이어 투를 활용한다면 비트코인 네트워크 위에서 smart contract가 가능해집니다. 여기에 이브이엠도 활용해서 비트코인의 이더리움의 장점까지 살릴 수가 있는데요. 즉 비트코인 레이어 투 프로젝트가 앞으로 강세를 보일 건데요. 현재 대장주는 스택스죠. 하지만 이천십칠 년 유일한 덱스였던 덱스는 탈중앙화 거래소예요. 카이버 네트워크가 이십일 년에 유니스왑에게 밀린 것처럼 스택스도 얼마든지 밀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현재 이십사 년에 출시될 비트코인 레이어 투 프로젝트들은 열 가지가 넘는 상황에서 우리의 이오스도 현재 비트코인 레이어 투로의 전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음 상승장은 비트코인의 독주가 정말 지독하게 예상되는 가운데 비트코인 생태계 토큰들은 비트코인 독주에 함께할 예정입니다. 우선 비알씨 이십부터 비트코인 레이어 투 등 다양하죠. 따라서 이오스가 현재 비트코인 레이어 투로의 전환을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블록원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십오만 개를 wrapping을 해서 이오스 네트워크 위에 올리게 된다면 스택스도 이길 만한 경쟁력을 갖추게 됩니다. 비트코인 레이어 투라면 자고로 체인 위에 wrapping된 비트코인이 많아야 되는데요. 십오만 개면 압도적으로 레이어 투 시장을 독점할 수가 있겠죠. 제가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브리핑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자로 브리핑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수익을 내셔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이 구십오 퍼센트, 솔라나 백팔십일 퍼센트, 아발란체 오십사 퍼센트, 체인링크 칠십 퍼센트, 체인링크 백구 퍼센트 이렇게 꾸준히 알트코인 수익 보고 있습니다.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현재 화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주시면 돼요. 자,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뭐 횡보하고 있죠. 제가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비트코인은 횡보 및 우하향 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더리움은 올라갈 거라고 말씀해 드렸는데 그 이유는 오월에 이더리움 이티에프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측대로 흘러가고 있고 여전히 알트코인들은 각각 반등을 해주고 있죠. 이 상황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어서 이오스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자, 이오스는 현재 천칠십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봉으로 보시면 일단 조정이 들어온 상황이죠. 그리고 최저점으로부터 임펄스 상승을 보여주면서 일 파동이 마무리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업비트 기준에서는 여기 칠백이십 원이 최저점이지만 바이낸스 기준에서는 여기 팔월이죠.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모든 일 파동이 나오고 에이비씨가 이 파동으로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구백 원을 다시 깨주지 않는다면 쭉 삼 파동이 출발할 예정인데요. 삼 파동은 엘리엇 파동 이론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으로 스택스처럼 크게 올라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당장 떡상하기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현재는 조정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이오스가 고점 아래에서 큰 상승보다는 우상향 또는 횡보하다가 쭉 올라줄 가능성이 높아요. 따라서 이오스 시드 백 퍼센트 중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현금화를 하셔서 알트코인 단타로 이오스 개수를 늘려나가야겠죠. 제가 보내드렸던 알트코인 브리핑 한 세 가지 정도만 보여드리면 비트코인 에스브이, 수이, 이더리움 클래식 이 정도가 있습니다. 정지해서 각각 브리핑 읽어보시고요. 매일 최소 한 개 이상씩은 제가 문자로 브리핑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브리핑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괜히 무료로 해드린 거 아니에요. 제 꿈이 나중에 코인 투자회사를 차리는 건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각 잡고 유튜브도 하면서 하락장에 피해입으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하나 제대로 못하면 나중에 투자회사 차려도 망해버리겠죠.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다른 유튜버들은 보지 못하는 관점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실 기사는 블랙록의 이티에프에 대한 설명인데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블룸버그 이티에프 전문 애널리스트인 제임스 세이파트가 트위터를 통해서 투자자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매도했을 때 블랙록이 보유 중이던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고 현금으로 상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전했습니다. 블랙록은 현재 만 천오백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비트코인 매도 없이 현금으로 상환하는 것이 이론적으로 가능하냐고 물어본 트위터 유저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에요. 블랙록은 투자자가 이티에프를 매도하면 반드시 퍼블릭 마켓에서 비트코인을 매도해야 한다. 퍼블릭 마켓은 코인베이스죠. 그들이 자신들의 대차 대조표에 비트코인을 포함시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자, 기사의 결론은 블랙록이 직접 비트코인에 투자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투자자가 결국 이티에프를 매도하게 되면 반드시 코인베이스에서 비트코인을 매도해야 된다고 합니다. 결국 이티에프라는 거래소가 하나 더 생긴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대부분의 이티에프들이 코인베이스를 기반으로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는 부동의 전세계 일 위 거래소 자리를 압도적으로 차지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최신 뉴스와 특이사항이 생길 때마다 제가 문자로 실시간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연락드려서 도움드릴 테니까요. 알트코인 브리핑, 비트코인 차트 분석 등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